안녕하세요. 요즘은 부동산 이야기로 조회수를 빨려고 작정한 부동산 사이버 레카 유튜버 김알파카입니다. 요즘 잘 먹히는 키워드인 아파트 폭락을 주제로 한탕 해보려는 것보다는 사실 제가 이사갈 집을 찾으려는 목적으로 돌아다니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저는 부동산 재테크 강사 아니고 중개인도 아니고 그냥 일반인으로서 실거주 갈아타기 할 집을 찾고 있는 중이거든요. 물론 당장 이사갈 돈은 없으니까 지금도 비싸다, 더 기다려라, 이런 조언의 말씀은 안 해주셔도 됩니다. 어차피 시드가 많지 않기 때문에 당장 이사를 가려고 해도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저를 향한 걱정과 노파심은 붙들어 매시고요. 그리하여 오늘 찾아가 볼 동네는 수원입니다. 경기도 인구수 일 위, 삼성전자를 품은 경기 남부의 일자리 핵심 지역에 저도 발을 한번 낑궈 보려고 무궁화호 기차에 몸을 실었답니다. 파주에서 수원 가는 길이 오지게 멀고 험난하지만 그래도 무궁화호를 타면 용산역에서 수원역까지 삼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요금은 성인 이천육백 원이고요. 서울로 출퇴근할 때 이렇게 무궁화호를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저는 서울에 직장이 없습니다. 수원을 하루에 싹 둘러보기에는 시간이 부족하기도 하고요. 제가 수원이라는 지역 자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오늘은 수원역 인근 아파트 몇 곳만 둘러볼 예정입니다. 하루 종일 돌아다니긴 했는데 못 본 곳은 다음에 또 오면 되는 것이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수원역 해모로 아파트, 수원역 센트럴 어반시티 총 세 아파트를 쑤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원시청역 쪽에도 가봤는데 이 영상 조회수 나오는 거 봐서 이 편을 편집할 생각이거든요. 반응 없으면 후속편 안 나오는 자본주의 방송. 일단 기차에 내리자마자 나를 반겨주는 에이케이프라자. 이 뒤로는 롯데백화점과 롯데마트가 있어요. 한 동네에 백화점이 두 개라 정말 좋고 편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수원역 자체가 일 호선 케이티엑스역, 수인분당선이 다니는 교통의 요지이고요. 그런데 수원역 맞은편은 분위기가 약간 거시기하다고, 혹자는 서울역보다 더 하드하다는 그런 이야기까지 들었거든요. 여자들은 밤에 혼자 수원역을 지나가기 무섭다는 둥. 저야 주말 낮에 와서 잘은 모르겠는데 인터넷으로 뒷조사를 좀 해보니까 노숙자가 많다, 외국인이 많다, 사이비 전도하는 사람이라든지 비행 청소년이 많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심지어는 수원역 맞은편에 집창촌이 있었는데 핑크빛 불빛 아래 사람들이 줄을 서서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얘기까지 있더라고요. 최근에 재개발하면서 없어졌다고는 하는데 백 퍼센트 사라졌는지는 동네 주민분들께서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초장부터 너무 세게 나왔나요? 그런데 따지고 보면 교통이 편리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일수록 분위기가 거시기한 것은 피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서울역 앞에도 보면은 아직도 숙자형들이 컵라면 드시고 계세요. 청량리도 옛날에 그랬고 영등포역에도 요즘은 덜하지만 옛날에는 장난 아니었거든요. 전철역 앞에서 언니들이 오빠 놀다 가라고 그렇게 호객행위를 했었는데요. 뻔히 여자친구랑 팔짱 끼고 지나가는 남자들한테까지도 자기랑 함께 가자고 이렇게 파이팅이 넘치는 언니들도 많았답니다. 지금도 여전히 타임스퀘어 쪽에서는 핑크색 불빛이 훤히 보이고요. 그래도 이런 기피시설들은 재개발이 되면서 점점 없어지는 추세죠. 그리고 수원역 맞은편에는 매산시장이라는 전통시장이 있는데 마라탕, 양꼬치, 훠궈 파는 가게의 비율이 많은 것으로 보아 고향이 중국인 분들이 많이 계시구나, 이걸 유추할 수가 있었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쌀국수 먹으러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꽈배기도 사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지도로 보면은 수원역 다문화 푸드랜드라고 딱 이름이 보입니다. 밥 먹고 차를 마시고 길을 걷다가 수원 세무서 근처를 어느덧 오게 되었는데요. 누가 봐도 반딱반딱한 신축 대단지 아파트가 딱 보이더라고요. 이곳이 바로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입니다. 살짝 언덕이 있긴 한데 이 정도 경사는 과속 방지턱 수준 아닌가 싶고요. 물론 완전 평지면 좋겠지만 되게 심한 언덕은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죠. 일군 브랜드 대단지 새삥 아파트라서 당연히 들어가 보면 너무 좋고요. 커뮤니티 시설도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일단 단지 정보부터 읊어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푸르지오 수원, 위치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효원로 구십삼 번 길 삼십삼, 이천오백팔십육 세대 대단지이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로 이 년차 새 아파트입니다. 용적률은 이백십팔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일 퍼센트, 평형은 열일곱 평에서 서른여덟 평까지 있습니다. 그런데 새 아파트 치고는 유독 층수가 낮은 편이라서 어, 이 동네는 고도 제한 스멜이 난다? 여기가 재개발하면서 세운 아파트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낮게 지을 이유가 없잖아요. 무조건 많이 올려가지고 세대수를 뽑아내야 되는데 왜 그럴까? 아마도 고도 제한이 있지 않을까.
전철은 수원역보다는 수인분당선 매교역이 훨씬 가깝고요. 동 위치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도보로 십 분 안에 매교역에 도착할 수 있겠습니다. 입주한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아파트 상가는 많이 들어오지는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채워지지 않을까 하고요. 지도를 보니까 가까운 곳에 매교동 행정복지센터가 생길 예정이라고 합니다. 초등학교는 맞은편에 세류초등학교가 있는데 찾길을 건너야 하는 단점이 있고요. 그러니까 초품아는 아니라는 얘기죠. 여기가 학원가라고 하기엔 아직 좀 그렇지만 세류초등학교 쪽으로 상가 건물이 쭉 세워져 있는데 작은 규모의 학원, 병원 등이 입점해 있습니다. 이쯤이 아마도 매교 에듀타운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당장은 중고등학생 자녀가 있는 경우 학원가가 좀 약하지 않나 싶고요. 교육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영통역 주변에 있는 학원가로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앞으로 점점 좋아지겠지만 당장은 학원가가 좋다고 말할 수는 없다. 금액대는 전용 팔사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매매 최고가 십억 육천이백칠십까지 찍었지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육억 오천으로 사억 가까이 뚝 떨어진 실거래가가 찍혔는데요. 여전히 네이버에는 호가를 팔억대로 부르던데 요즘 분위기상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여기가 새 아파트고 역세권이라 좋긴 좋은데 아무래도 매교역에 더 가까운 매교역, 푸르지오 에스케이뷰도 있고 그 위로는 수원 센트럴 아이파크 자이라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삼천여 세대에 넘는 대단지 아파트가 입주할 예정이거든요. 인근에 새 아파트 공급이 많으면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세입자가 안 맞춰진다든가 뭐 이런저런 골치가 아파진다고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이곳 외에도 재개발한다고 땅 밀어놓고 아파트 짓는 곳도 봤습니다. 유튜브에서 수원에 공급이 많다 많다 들었는데 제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인근에 오래된 다세대 주택이 많은 것으로 보아 앞으로도 재개발할 곳이 있지 않은가, 즉 공급이 많을 예정이다. 그런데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는 것에 비해서는 동네가 길이 좁아 보였어요. 자, 이제 길 건너서 수원역 해모로 아파트로 이동하겠습니다. 세류초등학교 바로 뒤에 있는 아파트 단지인데요. 도로를 건너지 않고도 통학이 가능한 초품아 아파트였습니다. 공립 유치원도 있고요. 단지 정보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수원역 해모로 아파트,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 천이백육십, 세대수는 팔백육십삼 세대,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구 년차 준신축입니다. 용적률 이백 퍼센트, 건폐율 이십일 퍼센트, 이십 평대에서 사십 평대까지 다양한 타입이 있더라고요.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팔십사 타입 기준 매매 실거래가가 최고 팔억 이천오백까지 갔다가 마지막 거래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억 이천까지 거의 삼억 정도 떨어졌는데요. 네이버 호가도 저층이지만 오억 이천부터 부르고 있더라고요. 이것도 지도에서만 봤다가 실제로 와보니까 나름 괜찮다는 느낌은 받았는데요. 수원역과 매교역 둘 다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고요. 초품아 아파트인 것도 강점인데 직전에 제가 대단지 신축을 둘러보고 오니까 뭔가 비교도 되고 감흥이 떨어지긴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오래된 아파트부터 먼저 둘러보세요. 길 건너에는 오래된 다세대 주택 단지도 가깝게 있어서 뭔가 신도시처럼 딱딱 떨어지는 느낌은 적습니다. 뭐 지티엑스 C 노선이 생기니 많이 하던데 지금 A 노선도 완공까지는 한참 남았잖아요. 그래서 C 노선은 너무 먼 얘기니까 패스. 뭐 그거 없어도 현재 교통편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왔던 방법처럼 기차를 통해서 서울 가는 방법이 더 빠르기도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수원역 쪽으로 더 가깝게 붙어있는 수원역 센트럴 어반시티로 이동하겠습니다. 뒤쪽 길은 좀 경사가 가파른 곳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아파트 단지 내부에도 일부 동에는 단차가 존재하네요. 단지 정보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수원역 센트럴 어반시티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세권로 일에 위치해 있고 세대수는 천십구 세대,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구일 구 년차 아파트로 수원 해모로와 연식이 비슷합니다. 용적률 백구십육 퍼센트, 건폐율 이십일 퍼센트, 스물세 평부터 마흔여섯 평까지 타입은 골고루 있어요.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매매 최고가가 칠억 오천오백까지 갔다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저층이긴 하지만 사억 오천까지 떨어졌습니다. 현재 네이버 호가는 오억부터 시작하는데 이미 실거래가가 사억대로 찍힌 게 있어서 당분간은 힘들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본 아파트 중에서는 가격대가 제일 낮은 편이네요. 여기가 수원역이랑 가깝고 단지도 크고 시설도 괜찮은데 왜 가격대가 낮을까 궁금했는데 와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아파트 자체는 상태가 괜찮지만 단지 안으로 들어와 보니까 어디서 꽝꽝 울리는 소리가 계속 들리더라고요. 그리고 철길 가까운 동으로 걸어갈수록 기차 소음이 상당히 크게 들렸습니다. 이거는 뭐 역세권의 단점이죠. 지상으로 다니는 전철만 있었으면 이 정도는 아닌데 아무래도 기차까지 다니니까 소음이 안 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 단지만의 문제는 아닌데 수원역에 도착했을 때부터 느낀 건데 자꾸만 비행기 지나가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제가 사전조사할 때 자꾸 사람들이 수원은 비행기 소음을 어쩔 수 없다 하길래 궁금했어요.
어쩐지 지도에 표시가 안 된 빈 땅이 있다 했더니 여기가 혹시 공군 비행장이 맞는 건가요? 아까 힐스에서도 해모로에서도 여기 어반시티에서도 계속 비행기 소리가 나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갔었던 검단 신도시보다는 비행기 소음이 작게 들리는데요. 그래도 이곳에 거주하실 계획이 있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와보고 결정을 해야겠습니다. 이래서 호갱노노 이야기에 아파트 욕하는 댓글을 잘 봐야 되는 건가 봐요. 그리고 또 하나 알아둬야 할 것이 있는데요. 아파트 단지에서 철길 쪽으로 바라보면 아세아 시멘트 수원 공장이 있습니다. 이 시멘트 공장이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는 제가 이 동네 사람이 아니니까 모르겠거든요. 하지만 이런 시설물이 있다는 것은 미리 파악을 해놔야겠죠. 자, 여기까지 수원역 인근의 아파트 단지 세 개를 훑어봤는데요. 이 동네의 장점은 백화점 두 개, 수원역, 매교역, 더블 역세권으로 교통이 편리하고 앞으로도 더 좋아질 예정이라는 점. 그리고 수원 자체가 인구가 많고 일자리도 있으니까 어찌됐든 수요는 계속 있을 것이다. 그리고 제가 빼먹었는데 요즘 핫한 행궁동도 가까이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불편한 듯 안 불편한 듯 하지만 계속 신경이 쓰이는 소음 문제. 그리고 수원역 인근에 여전히 터프한 분위기를 꼽을 수 있겠네요. 학군도 광교나 영통하고도 차이가 좀 난다고 하고요. 아직은 해가 떨어지지 않아서 제가 옆 동네 수원시청역 근처도 가봤어요. 그런데 수원 영상 이 편은 이 영상 조회수가 괜찮게 나오는지 보고 편집한다 그랬죠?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수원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놓친 부분도 있을 거예요. 수원에 살아본 사람만 아는 디테일한 부분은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보고 다른 분들에게도 유용한 정보가 될 거예요. 자, 반응이 좋으면 좋을수록 더 멀리 임장을 다니는 밀당 유튜버, 우리 다음 영상으로 과연 만날 수 있을까요?
아, 다소 못하게 넣는 거야? 대충 해. 줄줄 흘려. 니 거나 빨리 쳐먹어. 그래서 알았어요. 나 이거 좀 보여야 되나? 보여도 되나? 보여도 되나요? 대충 넣고 좀 모르니까. 따뜻해. 이것도 따뜻해. 맞습니다.